네, 문제가 코로나 나와가지고 조금 쉬워졌은 케이스인데 얘네 학교 기준으로 쉬운 거지 뭐 학교마다 특색이 좀 다르죠. 다르니까는 자, 보시고선 요거 빨리 해설하고 우리 오늘 과제했던 거 모의고사 풀이를 좀 많이 할 거예요. 모의고사 풀이가 어려워가지고 어제도 저기 뭐야 통일반 애들 어제 밤에 수업 계속 듣다 갔거든.
아씨.
그러니까는 자, 선생님이 거기 8번 괜찮지 얘들아? 8번 맞췄어요? 8번 보세요. 8번 혹시라도 실수했을까봐. 다른 번호 선생님이 지금 안 풀어주는 번호 얘기하면은 안 되고 8번은 괜찮아요? 풀어줘요. 괜찮아요 이거? 11번 낚인 애들 있죠? 11번 실수한 애들 있어요? 혹시 11번? 11번 괜찮아요? 이것도?
네.
진짜 괜찮아? 자, 그러면은
16번부터 파탄이.
나 뒤에가 문제임.
헐, 나도 16번부터 파탄.
얘네 16번은 어땠어? 16번 어려운데? 아니에요? 16번 조금 어렵고 18번 어렵고 19번 어렵고 20번 어렵고.
16번부터 지금 다 난리 났어요.
16번이랑 뭐라고요?
16번.
야, 조용히 조용히. 16번 그 다음에 18번 20번 19번 요거 4개 좀 어렵고 그 다음에는 별로 없어요. 알겠죠? 별로 없으니까.
수학 내가 별표 친 것만
별로 없다고?
예. 자, 그러니까 오히려 중간에 좀 어려운 게 있고요. 뒤에 맨 뒤에가 그나마 좀 할만합니다. 그래서 시간 모자랐던 아이들은 뒤에 거에서 더 많이 맞출 수 있었는데 앞에서 버벅댔으면은 이게 시간 개 모자랐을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엊그저께 3학년 모의고사 봤죠. 3학년 모의고사 봤는데 니네 목요일날 수업한 날 그날 시험 봤거든. 선생님도 이제 끝나고서 풀어봤는데 니네 수업 끝나고서 풀어봤거든. 근데 요즘 트렌드가 뭐냐면은 이게 문제가 이렇게 완전 어려워가지고 애들이 그냥 손도 못 대는 문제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옛날에는 진짜 선생님이 봤어도 와 이렇게 문제가 이럴 수도 있나 이런 막 감탄을 자아내는 문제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요즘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수학 트렌드가 뭐냐면은 모든 문제가 조금씩 어려워요. 그냥 느낌상. 그래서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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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애들이 그냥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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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결국 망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나와요. 옛날에는 진짜 킬러 문제가 하나 정도가 진짜 어려워가지고 그 문제를 맞추면 되고 나머지 한 세 문제가 진짜 조금 어려웠고 나머지 26문제는 웬만하면 풀리게끔 수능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학원에서는 30번을 아예 가려놓고서 문제를 가려놓고서 29문제 맞추기 뭐 이런 프로젝트도 있었어요. <laughs> 그거라도 맞추면 96점이니까. 근데 이제 요즘에 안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앞에 번호부터 계속 어려워요. 그래서 3학년들 그 모의고사 등급컷 뭐 니네 뭐 잘 체감이 안 되겠지만 니네도 6월 모의고사 이제 나중에 보잖아요. 그럼 등급컷 나오잖아. 근데 예전 같으면 그렇게 내가 이제 방금 얘기했던 처럼 30번이 제일 어려웠고 뭐 한 세네 문제가 좀 어려웠고 나머지 좀 교과서 센 정도 수준 B 정도 수준으로 나왔거든. B, C.
그 수능이 그렇게 쉬웠어요. 쉬워가지고 뭐 신화창조 쓰는 애들도 되게 많았어요. 뭐 30점으로 시작했는데 막 80점으로 끝내기 뭐 이런 거. 선생님도 가르쳤던 애 중에서 최하점이 한 33점 시작했는데 84로 끝났어. 3학년 때 33점으로 시작했어요. 1, 2학년 때 공부 안 한 애야. 근데 그랬던 아이가 좀 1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좀 뭐 이렇게 채우고 해가지고 84 나왔는데 그런 게 가능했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불가능해졌어요. 진짜 거의. 그냥 안 하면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봤던 그 3학년 모의고사 등급 컷이 옛날에는 92점, 84점, 76점 이게 1등급, 2등급, 3등급 컷이었어요. 모의고사가. 그러니까 실수 하나 하면 타격이 컸었어. 근데 요즘에 안 그렇습니다. 요즘에 안 그렇고요. 3학년들 보면은 나중에 이제 뭐 니네 관심 있어서 볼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언니 오빠들의 형 누나들 3학년 있으면은 확인해 보세요. 1등 컷이 한 78점밖에 안 나왔어요. 문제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많이 어려워졌고 2등급이 67, 3등급이 54 막 이래요. 그러니까 50점 넘으면 3등급 정도 되는 거야. 전국에서 3등급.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시험이 수능에 직결되진 않아요. 수능에는 점수가 더 올라갑니다. 재수생들이 워낙 세요. 워낙 잘해요. 워낙 잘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학교쌤들이 그거 인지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그 트렌드를 반영하려고 너희들한테부터 벌써부터 적응시키려고 하는 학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학교들이 이제 좋은 학교들이야. 선생님들이 연구하고서 너희들한테 실천에 옮기잖아. 응? 그죠? 아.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1학년 때부터 조금 이제 타이트하고 어렵게 공부를 하셔야지만이 니네가 이게 딱 내성에 젖어가지고 2학년 때 3학년 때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받아들여져요. 니네가 새로운 거 배울 때. 근데 1학년 때부터 좀 내가 편한 거, 동그라미 많은 문제 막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도 있죠. 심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동그라미 많아야지 되게 할 맛이 나고 막 재밌잖아. 그러니까 그런 맛에 공부하는 것도 있지만, 맞아요. 틀린 건 아니지만 좀 어렵게 공부를 좀 하셔야 되고, 대신에 어렵게 공부하려면은 니네가 공부 시간을 확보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학교 다녀보면 알겠지만은 공부 시간 확보가 그렇게 쉽지가 않죠. 막 불규칙하죠. 어떤 날은 좀 시간 되는데 갑자기 어떤 날은 몰아가지고 숙제를 내주신다거나 뭐 수행평가 해오라고 하거나 이러면은 갑자기 내가 세웠던 계획이 어그러져요. 늘 얘기하지만은 오늘 수업이면은 토요일날 몰아서 하지 마세요. 제발. 이거 몰아서 하려니까 숙제를 못 해놓은 거야. 나는 분명히 수업 전에 하면 되겠지. 오늘 아침에 시간 비니까 오늘 아침부터 좀 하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다가 오늘 아침부터 공부하다가 보니까 문제도 어렵지. 갑자기 뭐 친구들이 밥 먹자고 하지. 밥 먹으러 뭐 20분 나갈 걸 1시간 나갔다 있지. 뭐 이런 식으로 다니까는 숙제가 안 되는 거야. 지금 니네가 숙제 안 한 이유가요. 뭐 숙제가 많아서 못했다는 이유보다도 니네가 좀 안 하는 경향이 좀 생기는 것 같아. 약간씩. 중학교 때보다 확실히 좀 안 하지 않아요? 중학교 때 멋 모르고선 막 다니다가 공부를 해야 되고 학원에서 좀 엄하게 하니까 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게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고등학교 때는 이것도 신경 쓰고 저것도 신경 쓰고 막 하다 보니까는 숙제양이 많기도 많고 문제도 어려운데 나는 좀 안 해도 돼. 이렇게 약간 안심하는 생각을 갖고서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실력을 떨어뜨리게 하는 방법, 그 원인 중에 하나예요.
응? 그러니까 중학교 때 잘했던 친구들이 고1 때 조금 했던 애들이 고3 때 성적이 안 나온 애들이 되게 많아요. 훨씬 많습니다. 못했다가 잘한 애들보다 잘했다가 못한 아이들 비중이 커요. 늘 한결같이 잘하거나 늘 한결같이 중위권이가 늘 한결같이 못한 애들보다도 사람이란 게 변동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심리적인 영향을 받아서 잘 못하게 되더라고. 내가 그런 걸 많이 봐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1학년 너희들 첫 이제 내가 맡아서 가르치는데 나는 그렇게 하기 싫다고 진짜로. 매년 그렇게 해가지고 반복돼가지고 가르치는 애들 중에서 몇 명은 자꾸만 우울해지고 재수하고 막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올해도 또 1학년 맡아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문제도 좀 어렵고 이제 막 이렇게 힘들게 좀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거 못 받쳐주고 못 쫓아오면 안 돼요, 얘들아. 어? 지금 이게 지금 모의고사 푸는 게 좀 어렵다고 하는데 이거 2차 함수 고비 좀 넘기셔야 돼. 응? 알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선생님이 4월 달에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앞에서 칠판에서 강의하는 시간보다도 니네 개별적으로 불러서 한 명씩 한 명씩 볼 거예요. 조교쌤이랑 나랑 질문은 받되 옆에서 문제 풀어오는 상태를 보고서 안 풀어오면 좀 얘기도 좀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방법도 모색해보고 다른 과목 비중이랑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좀 생각해보고 수학 점수 안 나오는 게 제일 타격이 클 거야 아마. 왜냐면 복구하기 힘들거든요. 그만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좀 약간 웃긴 얘기지만 뭐 사탐이나 과탐이나 뭐 과탐도 좀 그렇지만 뭐 약간 이제 주요 과목 아닌 과목들 있죠. 뭐 주요 과목 아닌 것들 성적 안 나왔을 때는 다음번에 뭐 많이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학 있죠. 좀 최상위권이랑 남들이 들어보고 우와 이런 대학을 가려는 친구들은요 전 과목 다 잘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비교과 뭐 다 필요 없고요. 다 잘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학교에서 아 요놈 고등학교 때 생활 열심히 했구나 이렇게 하지. 그러면 또 학교가 급이 낮을수록요 주요 과목만 반영을 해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주요 과목 열심히 해야 돼요. 딴 과목 안 하면 안 돼. 이런 거 물어보는 친구한테 대답하는 겁니다. 최상위권이 목표는요 다 잘하셔야 되고요. 상위권이나 그다음에 남들이 들어봄직한 대학, 유명한 대학, 상위권 뭐 15개 대학 이런 거 들어봤죠, 니네. 그런데 가려는 애들은 거의 국영수가에다가 딴 과목도 잘하셔야 되는데 물론 이제 학교마다 조금씩은 달라. 반영하는 건 다른데 그냥 서성한 정도라고 해야 되나? 스카이랑 서성한 들어봤죠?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요런 데는요 그냥 전 과목 다 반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가려면은 다 잘하셔야 돼요. 그냥 다 잘하셔야 되고 잠도 조금 자야 되고 남들 할 때 놀 때 좀 공부 좀 하시고. 난 그런 대학 안 가도 돼. 야, 그런 데 가봤자 의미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하시면 되는데 그 밑에 학교들도 마찬가지로 높은 대학일수록 내신 반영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높으니까는 그것도 이제 1학년, 2학년, 3학년이 옛날에는 1학년이 비중이 제일 적었는데 요즘에 아니라고. 요즘엔 다 동등하게 반영해요. 특히 3학년 올라가면은 절대평가로 평가받는 게 되게 많거든요. 알아요, 니네? 과탐이나 사탐 같은 경우랑 수학 같은 경우도 ABC로 반영하는 경우가 있어요. 수학도 저기 미적분이랑 기하나 뭐 확통이랑 해가지고 선택 과목에서 ABC 반영인데 그 ABC 반영이 그나마 좀 나아요. 니네 중학교 때 ABC 반영 해봤죠? 그것처럼 반영해요.
그러니까 상대평가로 등급이 갈라지는 거는 1, 2학년 때 거의 웬만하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1학년 때, 2학년 때 잘 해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절대평가 반영하는 건 좀 마음이 안정이 되겠지만은 B를 받는 순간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B는 이제 대학에서 바라봤을 때 5등급, 6등급으로 바라봐요. 거의. A 맞아야 돼요. A. 알겠죠? 뭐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ABC 반영 진짜 심해요. 진로 선택 과목이라서 나중에 니네가 수능에는 나는 안 보는데 내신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물어보는 애들 있거든. 무슨 느낌인지 알죠? 수능에서 나는 수학 같은 경우는 뭐 미적을 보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확통이 진로 선택으로 학교에서 배정을 받았어. 그럼 확통을 공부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게 고민되잖아. 수능에서 반영 안 하는데. 근데 그걸 하려는 친구들은 상위권 대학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냥. 그냥 공부 잘하는 애 뽑겠다는 거야, 니네 입장에서. 활동 열심히 하고 학교 활동 잘하는 애도 좋지만 나는 머리 좋은 애 뽑아서 나중에 취업시키고 졸업시킬 거야가 학교의 생각이에요. 그거 아니면은 학교가 존재하는 이유가 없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학 입장을 조금만 생각해 보시고 내 입장만 생각하지 마. 니네 다 보면 자기 입장만 생각해요. 내가 왜 못했는지를 막 생각 안 하고, 그냥 이래서 못했으니 가서 적당히 말하면 되겠지, 이런 약간 안심하는 생각으로 다니는 것 같은데 정말로 시간이 모자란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진짜로 시간 모자랐으면 내가 그거는 이제 다음번에 분명히 만회할 수 있습니다. 너희들이 스스로. 근데 내가 조금 게을러서 뭐 못해가지고 못해왔다. 이건 솔직히 선생님한테는 약간 위로 삼으려고 하소연 같은 거 하는데, 물론 안 들어주는 사람은 아니지만 너무 그 얘기를 한 명이 얘기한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그렇게 얘기하면 나도 스트레스 받겠어, 안 받겠어? 내가 봐도 조금 이 녀석이 좀 부지런 떨면은 될 텐데 게으름 펴가지고 못했구나 이런 생각도 가끔 들 때도 있고, 아니면 아 얘는 진짜 열심히 했는데 좀 안 됐구나, 이렇게 좀 이렇게 시간이 모자랐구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내가 이제 보면 알아요. 평상시 하는 거 보면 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그 평상시 이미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좀 평상시 좀 열심히 하다가 한두 번 삐끗할 수는 있는 건 내가 인정하겠는데, 늘 자꾸만 안 해와 버릇하고 안 해 버릇하면은 그게 그거가 되고 나중에 성적이 직결돼가지고 힘이 안 납니다. 니네가 고등학교 생활 가뜩이나 힘든데, 그지? 힘들잖아. 친구들과의 관계, 선생님들과의 관계, 그 다음에 학업, 먹는 거 뭐 다 신경 쓰잖아, 다 솔직히. 그죠? 물론 그 안에 재밌는 것도 있지만은 재미없는 게 대부분이에요. 아니에요? 고등학교 생활이 그렇게 막 행복하진 않을걸? 왜냐면 친구들끼리 있으면 행복하지만 뒤돌아서서 성적 생각하고 대학 생각하면 우울하잖아. 나는 그랬거든. 나는 그랬어. 나는 이제 앞에서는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막 재밌는데 이제 뒤돌아서 혼자 집에 터벅터벅 올 때는 되게 허무하더라고. 그런 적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걸어오면서 이제 학교 친구들이랑 막 밤에 늦게까지 농구하고 막 뛰놀다가 이제 땀 빼고서 집에 가서 자야지 하는데 오면서 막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 옛날에. 그래서 이게 과연 놀아도 될 건가? 나는 이제 스트레스 푼다고 논 거였어. 많이. 고1 때 많이 놀았거든. 고1 때 선생님도. 근데 고1 때 이제 고등학생 되면서부터 스트레스가 이제 중학교 때랑 좀 다르더라고. 급이. 오늘 현타라고 하죠. 요즘 표현으로 현타. 현타가 확실히 다르던데. 중학교 때 못했을 때랑 고등학교 때 좀 못했을 때 그 현타가 좀 느낌이 달랐었어. 나 아직도 기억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약간 그런 일들이 발생되기 전에 미리 사전에 좀 막자라는 취지로 얘기하는 거야. 어? 아, 그러기 싫잖아. 니네 중간고사 보고 나서 아씨 뭐지 이런 표현 나오면 우울하잖아. 왜냐면 윈터도 열심히 했고 2월 달에도 열심히 다녔고 학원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자기가 안 나와. 그럼 누가 힘이 나? 선생님도 열심히 일하는데 돈을 안 주잖아요. 빡쳐요. 선생님 십몇 년 전에 학원에서 돈을 안 줘가지고 그 소송 걸고 막 한 적도 있어. 3개월 동안 3개월 5개월 고정돼가지고 일했는데 돈 한 푼도 못 받았어요.
이겼어요?
이겼죠 당연히. 근데 이제 애들은 돈을 냈어 다. 근데 학원 원장이 갖고 날른 거야.
어머.
그래가지고 선생님 차 팔고 막 난리 났었어 그때. 돈 없어가지고. 조금만 기다려라는 그 기다림 속에서 아, 그게 어떻게 되겠지 했는데 결국은 이제 결국 돈 못 받아가지고 변호사 뭐 해가지고 돈 받고 막 했는데 다 못 받았어요. 그 되게 우리나라 법 중에서 웃긴 게 그런 게 있어요. 돈이 없다고 하잖아? 그럼 변제할 방법이 없으면 법도 책임을 못 져요 그거는. 이거 악용하면 안 돼. <laughs> 돈이 없다 친구한테 돈 빌려고 나 더 없어 막 배째고 있잖아. 근데 이제 대신에 이제 이미지가 안 좋아지죠. 이 사람 돈이 없습니다 이렇게. 연예인들 가끔 가다 막 이렇게 파산 뭐 이런 얘기 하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것도 있었는데 하여간 근데 우울했었어 그때 되게. 그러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보상받은 게 없으니까 그 집에 가면서 막 그 크림빵 먹었어요. 800원짜리 우유랑. 20대 후반이니까 나도 그때 돈 없었어. 그때 돈 없고 뭐 그냥 이제 뭐야 <clears throat> 대학교 졸업하고 얼마 안 됐으니까 돈이 없었지. 집에서 도와주는 것도 아니었고 내가. 그러니까 어쨌든 그 힘 빠지는 상황 나도 안다고. 아는데 이제 너희들도 이제 그런 상황이 안 만들어지길 바래요. 지금 이게 보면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뒷받침이 조금 안 되는 친구들도 있는가 하면 반면에 그런 애들 있다니까. 얘 할 수 있는데 약간 게으른 애들이 있어요. 보면은. 나는 좀 그러지 않길 바래요. 진짜 가슴에 딱 손을 얹고 자기가 진짜로 피똥 싸게 공부했는지 보세요. 한 달 동안 해보세요. 진짜. 어? 한 달 동안 하셔가지고 결과가 잘 나오든 안 나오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나오는 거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연연을 하지 마세요. 그런 애들은 다음번에 확실히 잘하게 돼 있어요. 과정이 좋은 애들은. 근데 과정이 이상한 애들, 또 과정은 이상한데 결과가 우연히 잘 나오는 애들 있어. 약간 뽀로. 그런 애들은 다음번에 분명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과정을 보세요. 그 누구도 이제 어른들 그 엄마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대학교도 그렇고 과정을 보는 데는 별로 없어요. 그냥 결과만 보잖아. 근데 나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과정이 조금 이제 정석대로 가는 아이들은요, 언젠가는 진짜 점수 나오더라고. 그건 나는 믿어요. 진짜 가르치면서 학원계, 그러니까 학생들 가르치면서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진리가 그냥 딱 성립해요. 그냥 딱 내가 막 생각하는 진리 있죠. 맞는 거. 어른들 세계에서 그게 안 돼요. 사기도 많고. 요놈 봐라. 이것도 되게 그럴싸한데 들으면 사기당한 적도 있어요. 선생님 돈 끼인 적도 있고 막 그래요. <laughs> 다사다난해. 40 넘었는데 그 정도는 있을 법 하지 않나? 응?
믿었던 선생님이 돈 자꾸 날르고 막 아까 얘기했잖아. 학원에서 돈 못 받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되게 많은데 이제 안 좋은 얘기만 했잖아 내가. 근데 이제 너희들 가르치면서는 그런 건 있어. 성적을 보면은 아 얘가 이렇게 해서 잘 나오는구나, 얘가 이렇게 해서 안 나오는구나, 이게 딱 보여요. 근데 안 나오는 애들은 이제 내가 옆에서 자꾸만 뭐 위로도 못 해줘. 이제는 3학년 올라가면은 계속 안 나와 버릇 하니까는.
어. 와.
알겠죠? 그러니까는 그렇게 되기 싫으면 이제 딱 정신 차리고 이제 집에 가서 좀 계획 세우고 이번 주에 뭐 할지 계획 세우고 학원 오는 날, 그다음에 안 오는 날은 내가 어떻게 할지, 학원 오는 날은 내가 어떻게 할지 계획 좀 세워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융통성이라고 하죠. 약간 고지식한 친구들이 그게 조금 힘든 경우가 있어요. 나 같은 경우도 좀 힘든데 계획이 틀어지면은 그 틀어지는 걸 뒤수습하는 걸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 내가 오늘 이거 하려고 했는데 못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할지 막 모르니까 시간이 막 지나가요. 그러다가 이제 날아가는 거야, 시간이 하루 이틀. 그 아까운 시간. 그러니까 계획 좀 잘 세우시고 생각을 빨리빨리 해야 돼. 그냥 멍 때리거나 막 멍하니 그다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니는 건 별로 바람직하진 않아요. 선생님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들이 보면은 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뭐 멍도 때려봐서 멍티비도 있더만. 유튜브에 멍티비 한 10분 동안 보면 그 EBS에서 멍티비 하는 거 알아요? 어? 그거 알아요? 그거 옛날에 그 스트레스 풀라고 가만히 보면은 물줄기 막 올라오는 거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이런 거 나 봤어요. 과연 스트레스가 풀리나 했더니 물줄기가 막 이렇게 분수가 막 올라와. 그거만 계속 바라보는 거야. 어? 풀리냐고? 아, 나 선생님 멍은 잘 안 때리는 스타일이야. 그래서 나는 뭐라도 생각을 해요. 그냥 뭐 오락 생각을 하든 아니면 노는 거 생각을 하든 공부 생각을 하든 뭔가를 해. 나는 하는 주의거든. 하는 주의라서 가만히 앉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었던 거를 별로 안 해봤어. 그래서 여기 멍 때리는 거 좋아하는 애들 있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념무상의 경지 이런 애들 좋아하는 애들 있죠. 난 잘 이해가 잘 안 가는 스타일이야 좀. 그 시간에 똥이라도 싸. 화장실 가가지고. 어? 자, 빨리 이제 너무 긴 얘기 했는데 내가 분명히 잔소리 이제 했는데 더 이상 잔소리 안 하게끔 한 달 동안 좀 하세요. 이거 지금 우리 벌써 윈터 끝난 지도 40일 지났죠? 40일, 50일 됐지?
아, 진짜 말도 안 되네.
그죠? 윈터 끝난 지 50일 정도 됐어요. 근데 니네 중간고사 기간이 30일 남았죠? 더 짧게 남았습니다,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부지런히 오늘 집에 가면서도 분명히 다음 주에 이번 주에 할 거 생각을 해놓으시고 만약에 생각에 대한 그 계획에 대한 수정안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옮겨 타시고 알겠죠? 그래야지 잘할 줄, 그 공부할 줄 아는 애들 그 공부할 줄 아는 애들 아니냐 니네? 공부할 줄 몰라요? 공부할 줄 아는 애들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올가매고 있다니까는. 나는 잘 못하는 친구야. 이래서 대학 안 가. 이렇게 자꾸 부정적인 생각하고 그렇게 다니지 마. 어? 알겠죠? 빨리. 자, 딴 얘기 너무 길게 했는데 선생님이 원래 길게 할 이유도 없는데 이것들 진짜. 어? 지금 시간이 아까워요. 모의고사 풀어줘야 되는데. 응? 자, 얘를 px로 나눴을 때 몫이 나왔는데 몫이 이거 qx로 나왔으니까 내가 q-라고 할게요. 자, 근데 나머지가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이래요. 네, 빼기 2x 더하기 3이야.
자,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우리가 보통 나머지 정리하면 이거 날아가는 거 생각하죠. 이거 날아가는 거 생각하는데 얘도 모르고 얘도 몰라요. 근데 방법이 어떻게 풀리냐면은 이 문제에선 여기에 힌트가 있더라고. 야, 중간에 보시면은 그 맨 마지막인가? 단 보세요. 단. PX, QX는 계수가 모두 정수이고 몫은 계수가 정수라고 했어요. 어? 몫도 계수가 정수인데 얘가 몇 차래? 얘가 1차래. 그럼 얘는 알아서 몇 차로 기어나와야 돼?
3,
3차로 기어나와야죠. 그죠? 내 나머지 역할 하잖아. 3차니까. 그럼 얘들아, 이 두 다항식이 곱해가지고 3차식이랑 1차식 만들 수 있니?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나머지를 어떻게 하면 될까? 나머지를.
2,
나머지 이쪽 이항시키면 돼요. 그럼 이거 지워지니까는 x4승 더하기 2x 빼기 3이라고. 얘를 3차식, 1차식으로 만들 수 있니? 했더니만, 야, 니네 이거 조립제법 보이죠? 1, 2, 4, 1, 2, 마 3 보면은 조립제법 하면 되죠. 1, 4차, 3차, 2차, 1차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다 1, 1, 1, 1, 1, 1, 1, 3, 3, 0 이렇게. 그럼 얘가 1차식, 1차식 여기다 쓸까요? 1차식을 여기다 써야겠다. 1차식 x 빼기 1이요. 3차식은 x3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거기서 얘기하는 px를 이렇게 찾은 거예요. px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얘가 px예요. 알겠죠? 얘가 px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디 갔냐? 얘가 px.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힌트를 줬죠. 문제에서 뭐 찾으라고. qx 찾아야죠. qx. 자, px를 qx로 나눴대요. 자, 이번에는 얘를 나눕시다. 얘. 자, 얘를 qx로 나누래요. qx로 나누고, 어디 갔냐? Qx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qx가 안 나왔죠. qx 안 나왔고 몫은 q 더블 다시 x라고 하자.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가 몇 차로 나왔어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네. 자, 한번 해봤으니까 똑같은 짓거리 합시다. 자, 얘는 몫이 무조건 1차라고 했어요. 전체는 3차입니다. 그럼 얘가 몇 차면 돼요?
4,
얘가 2차면 되죠. 2차. 그죠? 나머지가 됐고요. 그럼 2차랑 1차로 인수분해 되냐? 얘 넘겨서 또 정리하시면 되잖아. 자, 넘기면은 x3승 더하기 x제곱 더하기 3x. 어? 뭐야, 이거 3, 3 지워지는구만. 자, 얘들아, 이거 2차랑 1차랑 인수분해 돼, 안 돼? 공통인수 x 보이죠? 그럼 여기다 x 쓰고 나머지 뭐야? 나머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3 아니야. 아니, 그럼 우리가 원하는 얘가 qx예요. 응? 야, px랑 qx를 아예 대놓고 찾은 거야, 이거.
알겠죠? 자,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답 p-1, p-1은 여기다 집어넣자. 마일 더하기 1, 마일 더하기 3. 그래서 둘이 지워서 2. Q2 값 찾으랬니? Q1 값? Q1 값 찾으래요. Q1 값은 계수의 합이니까는 5 나오겠네요. 5. 그래서 2랑 5랑 더해서 답 7 이렇게 쓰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나머지 영역으로 푸는 게 아니었어요. 나머지 영역 생각 못한 친구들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18번을 좀 하고서 쉴게요. 18번 하고서 나머지 어려운 것들이 있으니까는 18번도 조금은 어렵습니다. 18번 풀어봤나요? 18번이 그 여러분들 저기 뭐야 모의고사에서 풀었던 적 없나? 아닌가? 이번 주 과제가 하여간 이거 모의고사 있어요. 선생님 지금 과제 있습니다. 있으니까는 이따가 풀 거예요. 이따가 푼다기보다 이따가 보여줄게요. 자, 이거 어떻게 푸는지 보세요. 18번 보시면은 자, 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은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요. 그래서 너희들 여기다가 알파 더하기 베타는 1 나오고 알파 베타는 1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뭐 오메가 관점으로 설명해도 돼요. 오메가 관점으로 설명했는데 나는 오메가보다 이렇게 해볼게요. 자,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 f 알파 제곱 2 마이너스 7알파 나오고 f 베타 제곱이 마이너스 7베타 나오는데, 니네 함수 표현에서 여기가 2차로 나오고 2차로 나오는 건 되게 불편한 거야. 우리가 함수를 쓰면 보통 fx라고 쓰잖아. 이게 제일 이상적인 표현이니까. 근데 여기 알파 제곱이랑 베타 제곱인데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을 다른 차수로 바꿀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건데, 두 가지 방법, 그러니까 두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식을 통해서 찾을 수 있어요. 보세요. 자, 먼저 요거 잘 보세요. 요거 하나 체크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 제곱은 얼마예요? 알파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알파 마이너스 1이죠. 그죠? <clears throat> 됐지? 아. 자, 그러면은 알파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잠깐만, 바꿀 만한 게 없네. 알파 제곱은 그죠? <clears throat> 에이. 야, 그러면은 얘는 그냥 써놓을까? 그냥 잠깐만. <clears throat> 아, 이거 좀 문제가 조금 이제 귀찮아졌구나 이게. 그러네. 예. 자, 그러면은 여기다 쓸게요 그냥. 알파 제곱을 알파 빼기 1로 바꾸면은 f 알파 제곱을 알파 빼기 1로 바꿉시다. 이렇게 바꿔볼까요? 이렇게 7알파 이렇게. 그 다음에 f 베타 빼기 1을 마이너스 7에다가 베타라고 바꿀게요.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다른 방법 조금 네, 이렇게 다른 방법을 잠깐만요. 그래, 이렇게 바꿔볼까? 여기서. 자, 여기서 그러면 알파 빼기 1 나왔는데, 이걸 지금 내가 뭐가 문제냐면 여기 x로 바꾸려고 지금 계속 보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빼기일 때문에 좀 불편하거든. 빼기일 때문에 불편해서 내가 지금 망설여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게 딱히 보이는 게, 아, 그냥 이렇게 할까요? 잠깐만요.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여기 한 줄만 바꾸면 되겠네. 자, 보세요. 알파 빼기 1이 요거라고 했는데 여기 보세요. 알파 빼기 여기 만들 수 있니? 얘들아? 여기 만들 수 있다. 봐봐.
마이너스
알파 빼기 만들 수 있네요. 알파 빼기를 만들려면은 요게 넘어가고 여기가 마이너스 베타로 돼. 이 문제 어려워, 그러니까. 그죠? 응? 자, 그럼 얘 대신해서 뭘로 바꿀까? 얘 대신해서 F 마이너스 베타로 바꿔도 돼, 안 돼? 요거 바꿀 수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7에다가, 자, 나는 베타로 바꾼다고 했으니 알파 값 자체를 여기다가 1 마이너스 베타로 바꿀까? 이렇게? 이렇게 바꿔봤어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F 마이너스 베타가 마이너스 7 더하기 7베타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얘들아, 요것도 쭉 연결해서 여기다 바꾸자. F 뭐라고 쓸까? 요거 뭘로 바꿀래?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파가 마이너스 7, 7알파로 바꿀 수 있죠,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7 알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씁시다. 자, 우리가 fx가 더하기 7 빼기 7x라고 돼 있는데, 그죠? 자, 선생님이 쓰는 게 표현이 조금 애매할 거예요. 문제가 어려워. 여기 마이너스 알파랑 마이너스 베타야. 부호가 바뀌어서 나왔으니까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베타로 나오려면 봐봐. 잠깐만, 이렇게 쓸게요. 그냥 아예 fx가 마이너스 7. 얘들아 조심해야 돼. 여기 7x라고 쓰면 안 돼요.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 베타니까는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플러스 알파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다고 치자. 이거 만족하는 x값이 누구누구야?
알파 베타.
알파 베타야? 이거 다시 보세요. 요 자리에 뭐뭐 들어갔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알파랑 마이너스 베타 들어간 거야. 그러면은 얘들아, 너희들한테 fx에다가 7x에다가 7을 더한 숫자를 인수분해 했더니만 뭐 나왔다는 뜻이니? 요거 보고서 무슨 생각 들어? 여기다가 인수분해 어떻게 할래?
X 플러스
x 마이너스 알파 아니야, 그죠? 플러스 알파 요거 때문에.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베타죠, 이렇게. 근데 니네가 이거 이미 알고 있어요. 뭐? x제곱 알파 더하기 베타 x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 어디야? 요거 나왔죠, 요거.
보여 얘들아? 알파 베타는 얼마 나왔어? 1 나왔죠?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서 최고차 계수는 왜 생략했어요? 1이라고 왜 생략했을까? fx가 이미 나왔어요. 문제 보세요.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라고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1이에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무리 지읍시다. 야, fx는 뭐로 나오니? 그래서 요거 여기다 쭉 옮겼을 거야. 이렇게. 요거 이쪽 넘어가면 되는 거 보여? x제곱 그 다음에 뭐라고 쓸게요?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6. 이따가 모의고사 문제가 조금 더 쉬우니까는 모의고사 문제를 할게요. 모의고사보다 이 문제가 어렵네. 선생님이 그 통일반 애들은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줬거든요. 근데 너희들 이거 풀었으니까 자, P값은 마이너스 6이고 Q값은 마이너스 6이라서 답은 1번이에요. 1번. 맞췄나 이거? 문제 어려운데. 어? 뭐 어떻게 맞추는지는 모르겠네요. 나 이렇게 풀었거든. 다르게 푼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좀 쉬었다가 거기 19, 20, 그 다음에 21, 22 정도만 해볼게요. 알겠죠? 네 문제 하고 오늘 저기 이차함수 문제 풀고선 귀가하도록 합시다. 화장실 다녀오시고요. 40분에 앉아서 40분에.
안 돼.
응? 응.